동자 몫으로 올려야 된다, 뭐 선녀 몫으로 올려야 된다, 그런 게 어딨노?
네.
없다.
네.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. 선생님, 이번에는 제가 이제 그 촬영하면서 좀 많이 보고 겪은 건데, 선생님은 지기를 잘 타시잖아요.
예.
네.
지기.
네.
우리 무당 선생님들이 그 뭐 영가의 흔적이나 그런 받는다는 지기.
네. 네네. 이 지기가 뭐고, 이 지기에 대해서 좀 오늘 좀 아시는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?
지기라는 말을 많이 쓰시고, 또 지방마다 틀린데 표적이라는 말을 많이 쓰거든요.
네.
표적을 받는다, 표시를 받는다, 한마디로 이 뜻이라, 이 통합적으로.
그쵸, 그쵸, 그쵸. 네네. 네. 네.
그런데 이게 좀 이해하시는 분들이 잘 이해하셔야 되는 게, 보통 보면은, 자, 예를 들어 줄게요.
네.
일반 제갓집이라든가 점사를 보시는 분들이 내가 이 말은 진짜 꼭 하고 싶어.
네.
뭐 예를 들어서 이 다리가 아파 돌아가신 분이 있어.
네.
그러면은 뭐 그 특정적이게 그러면 다리가 아픈 지기를 좀 많이 받네 이런 말을 쓰는데, 요즘에는 흔히 이 제갓집에서 그런 말을 엄청 많이 써. 나는 그거는 조금 너무 과도하다 싶거든.
네네.
물론 일반 사람도 받을 수 있어.
네.
뭐 안 받고 못 받는다 그거는 정말 없어. 없지만 이게 점점 점점 진짜 이게 상태가 심해지는 게, 뭐 이렇게 점사를 보다 얘기가 나왔어.
네. 네.
그런데 나오지도 않으면 뭐 이렇게 할머니 지기를 내가 받고 막 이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. 뭐 애기신, 뭐 애기 죽은 영혼 지기를 받는 것 같아요. 너무 흔하게 하는데 조금 그거는 좀 자제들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. 한마디로 이거지. 일반 사람은 일반 사람이고 무당 선생님들은 그 영을 다스려야 되니까 어차피 표시를 당연히 받으시는 거고, 또 내가 한마디 더 하면 조금 무당 선생님도 지기, 표적, 표시를 받으신다 해가지고 진짜 너무 과도하신 분이 계시거든.
네. 그쵸. 네. 네네. 네. 네네.
저 예를 들면, 자, 조상의 이거 몸에 표시를 받았어.
네. 네.
아까처럼 뭐 배가 아파 가신 뭐 영가의 지기를 이제 우리가 말하는 표시를 받아.
네네.
그러면은 우리가 모시는 내 몸주신도 있고 우리가 말하는 신장님, 장군님 다 계시잖아.
네. 네네.
각각 제자님마다 틀리지만.
네.
그러면 어느 정도도 컨트롤 요즘 말로 하고 조절할 줄도 알아야 된다 이거지.
음,
근데 뭐 지기 받았다 이래 가지고 계속 그거를 너무 좀 심하게 과도하게 뭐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 말과 행동, 솔직히 내 딱 깨놓고 이게 진짜 꼴보기다.
네. 네. 네.
정말
그걸 컨트롤 못할 정도로 막 하시는 분들.
못하고 그런 것 같으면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그만한 컨트롤 못하면 그냥 이 신을 모시면 안 돼.
네. 네.
어떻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. 신이 와 계시고, 응?
네.
그 강하신 장군님, 신장님 이 다 되고 일하는데 표시는 받을 수 있지만 그것도 감출 줄 알고 컨트롤 할 줄 알고, 그럼 그 과연 그 모시는 신은 뭐냐 이거지. 그런 남의 그 영가, 근데 이렇게 말하면 뭐 잘못됐다고 하는 분들이지만 남의 그 영가의 그 표시에 못 이겨 가지고 잠시 일부분의 표시는 받을 수 있지만 그 신이 교류를 하시고 왔다 갔다 우리 몸주로 다 하시는데 나는 그거는 정말 아니다 보거든.
네. 네. 네.
그래서 뭐 꼭 맞다 옳다 떠나서 적당히 컨트롤 할 줄도 알아야 된다.
네.
그리고 일반 분들은 조금 솔직히 자제를 좀 하셔야 된다.
네. 일반 분들은. 네. 그럼 이게 같은 의미인지 모르겠는데, 이제 선생님들이 뭐 지내시다 보면 뭐 신이 실리실 때가 있잖아요. 동자신이라든지 선녀신이라든지, 네, 접신을 하실 때가 있잖아요.
접시.
그때 이제 뭐 그런 행동을 한다든지 뭘 원하시는 게 있다든지, 네, 그런 것들은 좀 어떻게 보세요?
그것도 좀 비슷한데, 맥락은 비슷한데, 동자, 누구나 이제 이 신명 제자님들은 조금 그래도 할아버지, 일명 할머니, 12대신을 다 모시고 계시지만, 그러면은 자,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좀 애기신, 동자님, 선녀님, 뭐 호칭이 약간 다를 수가 있는데, 그래도 이제 종합적으로 표현하면 자, 이제 애기신을 모시는데, 그렇게 이제 오시는 경로도 좀 틀리고 다 틀리지만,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자, 애기라는 말이 어른 애기 이래 있잖아.
네, 네, 네,
그러면 자, 이렇게 동자 이 신이 접신이 됐어, 내한테.
네네,
그렇게 오면 좀 뭐 아기자기 뭐 이렇게 귀여운 거, 조금 어른스럽지 못한 거, 그 범위 안에서 이렇게는 할 수 있는데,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너무 과도하게 또 그게 일반적으로 정말 뭐 신명에 가깝게 위치에 맞게 조금 표시를 하면 되는데, 그거를 조금 너무 오버한단 말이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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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,
일상생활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 가다가 핫도그 한 개 먹고 싶어.
네,
그냥 내 돈 주고 사 먹으면 되잖아.
그쵸.
꼭 진짜 이렇게 뭐 동자가 왔는데 애 소리 땡땡땡땡땡땡땡 막 내면서 굳이 옆에까지 뭐 조금 무당이 내가 봐도 좀 의심스럽게 과도하게 그럴 이유는 나는 없다 보거든.
음, 네,
그런 것도 조금 선생님들이 좀 자제를 해 주셔야 되고, 하물며 옷에 그래야 돼.
이 보니까 일반 사람도 뭐 나도 동자신이 있어요. 뭐 선녀가 있어요.
아, 일반인 분들이요?
그래 내가 이제 이거는 <laughs> 내가 경험인데 니 뭐 있노? 내가 동자 니 누구? 선녀 누구? 막 물었어.
네.
이게 왜 그런 짓을 하노? 내가 이제 모르니까 울면서 뭐 땡땡 내한테 점사 보러 오신 분이 어디 가니까 내한테 동자신이 있다더라, 선녀신이 있다더라.
네.
자, 좋다 이거야.
네.
그건 내가 100% 알 수 없으니까. 그랬는데 그럼 어떻게 하더노? 물으니까 신당에 당연히 뭐를 사 올려야 된다.
네.
동자 몫으로 올려야 된다.
네.
뭐 선녀 몫으로 올려야 된다.
네.
그런 게 어딨노? 없다.
네.
나는 내가 알기로는 없다. 그러면 사람이 자, 동자다 선녀다 이게 신당에 오잖아.
네.
오면 내가 한 게 정성으로 그냥 뭐 동자 선녀님 저는 무구다. 그러면 정말 마음으로 이래갖고 내가 한 개 올리고 싶은데 괜찮겠어요? 이러면 나도 허락이 되면 내 신에서 그냥 한 개 정성으로 뭐 금액을 떠나서 이렇게 올릴 수 있고 이러는데 뭐 어디 주로 오시는 분들 내 얘기 들어보니까 야, 동자 몫으로 뭐 올려, 선녀 몫으로 반딱반딱하고 올려, 18K 올려, 뭐 올려, 그래야 성불 주고 재수 주고.
네. 음.
없다. 그런 거 절대 없다. 진짜 없다 이거는.
저도 많이 들었거든요. 동자분들은 주로 과자 좋아하고 선녀분들은 뭐 가방이라든지 예, 그런 거 좋아하시고 뭐 할아버지 할머니 담배 뭐 이런 거 좋아하시고 예, 올려라 이런 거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. 예, 그런 예,
들을 수 있지. 근데 그것도 우리가 과자도 보면 뭐 음식이잖아.
네,
그래 뭐 예를 들어서 동자 하면 애기신이 온대 가지고 과자 뭐 달달한 종류 그런 거는 뭐 정성으로 올릴 수도 있고 뭐 이래 뭐 우리가 은감 받을 수 있고 한데 동자 몫으로 좀 과도하게 그런 게 있어.
네, 네, 네. 뭐 반지를 올려라든지 뭐
그래 반지 요즘에 그 금값 얼마 비싸노?
예, 예, 네,
솔직한 말로 그냥 뭐 우리가 말하는 다이소 싸게 이래 파는 데 있잖아.
예, 예,
그런 데 가서 정성으로 조금 그렇게 올릴 수는 있어.
네,
있는데 뭐를 당장 순금 뭐 18K 그거 솔직히 얼마나 비싸노.
네,
그거를 막 이래 가지고 올려야 된다. 그것도 목목시 한 개마다 그 뭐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한 돈만 해도 돈이 얼마나 비싸노.
그쵸.
그런 걸 특정적으로 딱 해서 올리라는 거는 없지. 없고, 자, 애기들이니까 우리가 반딱반딱하고 그런 거 뭐 일반 사람이 다 좋아할 수도 있는 거야.
네, 네, 네,
그럼 뭐 그런 거, 자, 선녀라 치자. 그러면 그런 좀 유사한 거 너무 무리 안 가는 선에서 막 이렇게 올리면 사람도 예쁜 거 알록달록한 거 그런 거 받으면 기분 좋잖아.
네,
그럼 신명도 똑같아. 아, 정성으로 하는 거라 어느 정도지.
네,
그걸 가지고 야, 뭐 말 들어보니까 그래 내가 또 이걸 물어봤어.
네,
그래 가지고 뭘 꼭 내보고 한날 법당에 그러는 거야.
여기 뭐 백을 올려야 되는 거 우리가 명품이잖아. 뭐 땡땡 땡땡, 어?
예, 예,
뭐 그런 거, 뭐 여 선생님 법상 올려야 되는 거니까. 그래 와. 내가 물어보니까 당연히 올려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. 그거는 잘못됐다 이거지.
네.
당연한, 신이든 인간 세계든 당연한 건 없다.
어쨌든 뭐 하시는 분이 그냥 마음으로 자기가 뭘 해주고 싶어서 하면 괜찮은데 선생님이 뭐 강요로 막 하시는 것들은 아니다는 말씀이시죠.
그렇지. 없어.
네,
절대로. 절대 없다.
네.
이거는.
마음으로, 마음이 가는 대로만 네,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그렇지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.